지난 밤에 나스닥이 무려 12% 급등을 했고 비트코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6%에서 7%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다만 며칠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가 상호 관세를 발표를 하면서 나스닥, S&P 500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동시에 급락한 적이 있었죠. 암호화폐 선물 포지션은 단 몇 시간 만에 수천억이 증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도 이런 것들이 위기가 아니라 기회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고, 이는 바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었죠. 요즘에 시장 보시면서 많이 혼란스러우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폭락했다가 또 폭등하고, 비트코인도 하락했다가 또다시 급등하고, 중동전쟁, 금리 인하 기대감, 정치적인 리스크까지도 모두 겹쳐지면서 도대체 지금 이게 바닥인 건지 아니면 여기서 오늘 기준으로 찐 반등이 이렇게 나와줄 것인지 헷갈리는 상황인 것도 모두 맞는데요. 그 와중에 트럼프 행정부는 상호관세를 전격 시행했고 나머지 국가들에게는 90일간 유예를 내렸고요. 오로지 보복관세를 먹였었던 중국한테만 추가 관세를 먹이면서 중국을 전 세계로 왕따를 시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백악관에서는 우리는 지금 시장을 때리려는 게 아니다 라고 언급이 나왔었고, 트럼프 진영에서도 지금이 부자가 될 타이밍이다 이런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데요. 단순한 멘트가 아닙니다. 그 뒤에는 숨은 전략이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거예요. 트럼프가 지금 시장을 일부러 눌러놓고 있는 거고, 왜냐면 바닥에서 매집하고 반등 시점을 자신들이 통제하려는 전략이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런 전략들의 중심에는 비트코인, XRP, RLUSD 이런 정책형 자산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의 하락장의 구조를 이해를 하시면 어떤 자산이 언제 터질지 이게 정말로 명확해져요. 그리고 중요한 거, 6월 전후로 시장이 바닥을 짚고 2026년 미국 중간 선거까지 대세 상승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타이밍이에요. 트럼프는 내가 집권하니까 시장이 살아났다, 뭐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장이 고점을 찍어버리면은 너무 그 효과가 반감이 되겠죠. 그래서 트럼프의 전략은 분명합니다. 시장을 눌러놨다가 2025년 정책 카드랑 함께 트럼프 랠리를 터뜨리겠다, 이런 계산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략은 세 가지 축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경제지표인데요. 2026년 11월 중간 선거를 앞두고 미국 경제가 회복세를 보이고자 한다면은 2025년 3분기부터는 지표가 좋아져야 돼요. 이 말인즉슨 현재 시점이 저가 매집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2025년 하반기부터 회복세가 가시화되면서 2026년에는 트럼프 덕분에 시장이 살아났다, 이런 메시지를 유권자들한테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기관 자금이랑 암호화폐 매집 전략이에요. 트럼프 가문이 이미 암호화폐 채굴이나 은행 시스템에 진입을 한 상황이죠. 게다가 USD1이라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까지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시장을 눌러놓으면은 더 싸게 자산을 매집할 수가 있는 거고, 특히나 비트코인, 리플 XRP, RLUSD 같은 여러 가지 정책형 자산들은 정책 발표와 함께 반등할 여지가 크기 때문에 지금처럼 공포가 극대화된 구간에서는 매수의 기회가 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도 전문가들의 진단이 이런 전략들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매체 코인 텔레그래프 측에서는 비트코인이 6월 전까지 바닥을 찍을 가능성이 70%에 달한다 라는 관련 보도를 남겨주었고, 수석 연구원인 오렐리 바르테르 측에서도 가장 어려운 협상 국면이 지나면은 위험자산은 추가 하락할 수 있겠지만 6월 이전에 비트코인이 바닥을 기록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언급을 남겼습니다. 이 말인 즉슨 6월 전후가 저점 매수 구간이다, 이런 신호이기 때문에 넥소의 편집 책임자 측에서도 공포 탐욕 지수가 극단적 공포에서 벗어나긴 했지만 시장은 여전히 신중하다, 이런 분석을 남겼는데요. 이 말인즉 공포가 줄어들기 시작한 초기 전환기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정책형 인프라의 정비입니다. XRP의 RLUSD, 트럼프의 USD1, 그리고 서클의 USDC까지 모두 2025년부터 규제 정비랑 상용화 일정 자체가 맞추어져 있는데요. 지금 시장이 눌린 사이에 이런 프로젝트들은 생태계를 정비하고 있기 때문에 정책이 정비된 이후에 규제 완화랑 함께 시장이 열리게 되면은 이들 자산이 가장 먼저 가장 크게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하락장은 단순한 가격 조정이 아니라 정책 준비를 위한 눌림 구간이라는 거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이런 것들을 알고 준비하시는 분들만이 내년부터 시작될 랠리의 중심에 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일부 트레이더들 측에서는 비트코인이 84,000달러 이상을 유지하게 되면은 단기 랠리도 가능하다, 이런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비트맥스 공동 설립자 아서 헤이즈 역시 마찬가지로 4월 15일까지 비트코인이 76,500달러 이상을 유지한다면 큰 위기는 넘긴 것이다 라고 언급을 넘겼습니다. 즉 지금이 바닥일 수가 있다는 거고, 그렇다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된다 라는 신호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다는 거죠. 결국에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판단해 본다면 트럼프는 지금 시장을 일부러 눌러놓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시장을 통제하려는 전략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기관들은 자산을 매집하고 있고 우리는 지금 그 흐름을 눈치채야 하는 시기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오늘 시장에서 이렇게 지금 반등을 주긴 했지만요, 다시 한번 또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따라 가지고 변동성은 있을 거예요. 이렇게 6월 전후까지 바닥을 다져 나가게 되면서 지금은 두려워할 때가 아니라 분할 매수를 고민할 타이밍이다 라는 겁니다. 2026년이 되어버리면 이미 늦습니다. 지금 이런 흐름들을 이해하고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다음 상승장에서 중심에 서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적극적으로 XRP를 매집해서 모아 나가야 한다는 것이고, 이때 제가 실제로 매매에 사용하는 매우 효과적인 보조 지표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러한 시점에서 XRP를 유리하게 매집해 나갈 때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할 것이 바로 슈퍼트렌드 지표입니다. XRP 일봉 스윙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750원 부근에서 매수 추천을 드린 뒤 4,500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렸는데요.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750원대에 매수를 추천드리고 4,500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강력한 보조 지표 중 슈퍼트렌드 지표가 매수, 매도 시그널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업비트나 트레이딩뷰에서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 후 슈퍼트렌드를 검색해 추가가 가능합니다. 보기 쉽게 배경은 지워주고 선은 두껍게 변경해 주겠습니다. 이 슈퍼트렌드 보조 지표로 매매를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면 캔들에 슈퍼트렌드 녹색선이 등장하고 캔들이 이 녹색선 위에 있으면 녹색선을 지지선으로 삼아 상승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초록색 선이 마무리가 되고 슈퍼트렌드 지표상으로 빨간색 선이 등장하게 되면 이 빨간 선을 저항선으로 삼아 하락 추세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는 제가 이런 시그널을 빠르게 확인한 뒤 즉시 해당 내용을 공유해드려서 정보방에 계신 많은 분들이 약 500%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리플 정보 공유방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면 모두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 입장 신청은 영상 하단 더보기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5분봉 단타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제 오전 9시 4,100원대에서 숏 매도 시그널이 나와 숏 포지션에 진입한 뒤 저녁 6시에 매수 시그널이 발생해 이 자리에서 익절을 하고 다시 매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슈퍼트렌드 지표를 이용하면 5분봉 단타로도 상승과 하락 시그널을 확인하여 그에 맞는 포지션을 취하여 하루에 20에서 30%씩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슈퍼트렌드 지표에도 한계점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은 횡보 장세에서는 이렇게 잘못된 지표가 등장할 확률이 높아져 잦은 손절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횡보 구간에서 잘못된 슈퍼트렌드 지표 신호를 받지 않기 위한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함께 보면 이러한 횡보 장세에서 슈퍼트렌드의 잘못된 신호를 걸러내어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고안해내었는데요. 이름은 횡보제거 지표입니다. 이 지표를 차트에 추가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추세가 있을 때에는 큰 막대가 나타나며 추세장임을 알려주지만, 반대로 이렇게 횡보장세인 경우 막대가 매우 작게 나오게 되어 가운데에 거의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횡보제거 지표의 막대가 작은 것을 보고 횡보 구간을 걸러낼 수 있어 잘못된 신호로 인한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횡보제거 지표의 막대가 크게 상승하는 경우에는 횡보장세가 아닌 상승 추세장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고, 그에 따라 슈퍼트렌드 지표의 신호가 맞음을 알 수 있으며 매수에 들어갑니다. 반대로 큰 추세에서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점차 줄어들며 슈퍼트렌드 지표에서도 하락 시그널이 발생을 했으면 우리는 숏 포지션에 진입하여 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고안한 횡보 제거 지표는 이동평균선 매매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를 함에 있어 횡보 구간에서는 캔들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타이밍이라고 판단하여 매수를 진입하더라도 잦은 손실을 보게 되는데요. 횡보 제거 지표를 함께 사용한다면 이 지표의 막대의 크기를 보고 이 부분이 횡보 구간임을 미리 알아 캔들의 200일 이평선 상향 돌파가 나오더라도 매수에 진입하지 않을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커지고 캔들이 200일 이평선을 상향 돌파했다면 상승 추세에 들어간 게 맞음을 확인하여 매수에 들어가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이 횡보 제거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에 이용하기 위해서 직접 고안한 지표인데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었던 이 횡보 제거 지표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받기를 신청해 주시면 이 지표의 소스 코드가 담겨있는 텍스트 파일을 보내드릴 건데요. 텍스트 파일을 받으시면 전체 선택 후 복사하기를 하시고 TradingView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하시고 기존에 적혀있던 소스 코드는 모두 지워주시고 복사한 소스 코드를 붙여넣기 하시고 저장 후 차트에 넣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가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구독자신지만 간단히 확인한 후에 바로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받아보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9번과 횡보 제거라고 카톡 전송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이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사용하는 이 횡보 제거 지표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더욱 쉽게 매매를 하시고 큰 수익을 내시면 그게 또 제 기쁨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 한 분께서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말씀해주신 내용인데, 장기 투자로 계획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장기적으로 계획하시면은 좋은 상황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하게만 생각해봐도 2017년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의 과정을 보면 어땠을까요? 중간중간에 힘든 과정들은 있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항상 우상향을 지켜왔었다 라는 겁니다. 단 이런 중간 과정들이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강조드리고 있죠. 적당한 단기 고점, 적당한 단기 저점을 활용해서 중간에 지치지 않고 불안하지 않도록 효율적으로 시장을 대응하셔라. 너무나도 많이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장기 투자로 계획을 하시되 항상 분할 매수는 필수다. 이것만 생각하셔도 충분해요. 그리고 그 반대로 백지가 될 가능성이 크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계십니다. 특히 양자 컴퓨터는 예전부터 말이 좀 많았죠. 쉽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나오고 기술력이 올라가는 만큼 비트코인의 기술력도 앞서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 포함 우리 모두가요, 양자 컴퓨터를 사용할 일도 아마 실물로 구경할 일도 없을 겁니다. 그리고 백지화 될 가능성이 크다? 사실 이 내용도 예전부터 많이 나온 내용이죠. 코인은 실존하는 게 아니다. 그냥 도박이다. 매번 나오는 말들이지만 이미 정식 화폐로 인정한 나라도 있죠. 그리고 요즘 세상은 엄청난 속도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예전의 마인드로만, 예전 과거의 생각으로만 머물면요, 결국에는 시대를 못 따라가게 돼요. 우리 구독자분께서 정보방에 적어오신 내용의 말씀을 절대 무시하거나 반대 의견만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소중한 의견 맞고요. 꾸준한 소통에 항상 감사드리지만 쉽게 말씀드려보면은 불과 15년 전쯤 스마트폰이 나오기 시작할 무렵에 이런 말이 돌았죠. 스마트폰을 쓰면은 핸드폰 다 해킹당하고 은행 계좌 다 털리고 개인정보 유출돼서 난리 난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분들 요즘에 최신 갤럭시 S25, 갤럭시 폴드폰 들고 다니십니다. 코인도 똑같아요. 지금은 떨어지니까 그냥 부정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올 뿐이지 내가 손절했으니까 이제는 당연히 더 하락했으면 하는 이런 마음의 심리가 당연한 겁니다. 반대로 상승의 시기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매수했으면 올라가길 바라고 내가 팔고 나면은 떨어지길 바라는 거 당연한 심리겠죠. 그냥 본인의 투자 심리를 확고히 잡으시되 효율적인 매매를 반드시 잘 구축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향후에 발표될 트럼프의 정책들, 그리고 XRP의 흐름, RLUSD의 법제화 시점까지 추후 영상들 통해서 제가 정확하고 가장 빠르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코인 시장이 너무나도 이렇게 들쭉날쭉 해가지고 언제 들어가야 될지 도무지 감이 안 잡힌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아침에 잠깐 보니까 오르고 있어서 따라 샀는데 오후에 갑작스럽게 떨어져가지고 손해보고, 또 무서워서 안 샀더니 그 다음날엔 다시 올라가는 이런 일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은 사실상 단순한 우연은 아닙니다. 매일매일 시장을 보면은 반복되는 시간대가 있고요, 반복되는 패턴이 있고, 이런 것들을 먼저 아는 사람들은 조용히 들어갔다가 반등할 때 미리 나오는 전략을 취하셔야 되는 거고요. 결국에는 아시는 분들만 수익을 계속 보시는 거고, 모르면은 당할 수밖에 없는 이런 시장 패턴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요즘 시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장이 마감된 직후에 오전 6시부터 8시 이 사이 이 시간대는 가격 자체가 좀 잠잠해지고요. 고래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오후 4시부터 6시 사이 이때는 미국장 열리기 직전에 잠깐 눌림목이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미리 진입을 하면은 미국장 열리고 나서 밤 11시 이후부터 펌핑 타이밍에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패턴들이 당연히 무조건적인 것은 아니고 그날 그날의 시장 타이밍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지금 하락을 했을 때 매수를 해도 되는 건지, 상승을 했을 때 매도를 해도 되는 건지 타이밍을 분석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단순하게 이 코인 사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은 기다릴 때다, 지금은 소량만 들어가자, 지금 반등 나오면은 본격적으로 진입이다, 이런 식으로 그날그날 시장 분위기에 맞는 전략을 쉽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같은 방향으로만 움직이지는 않기 때문에 단순하게 감에 의존한 투자보다는요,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전략들이 훨씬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떤 코인을 사야 되나 고민 중이시라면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함께 흐름 읽고 타이밍을 정확히 잡는 투자를 함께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코인 무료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에 있기 때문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입장 신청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고 댓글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리플 코인 전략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시장의 기본적인 흐름들 같이 한번 읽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